아, 그래. 원래 나한테 이게 어울렸어. 아이씨, 아쉬워라. 아, 그래도 3명이 있었으니까 되게 좋았어요. 예, 진짜 좋았어. 자, 엽시다. 화토풀. 야, 암리타가 거의 100만 가까이 찼네요. 대박이다. 자, 이거 깨우자. 자, 도끼네요. 야야야. 오케이. 어어어어. 진정, 진정. 아, 왜 안 닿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푸.
鬼の柴田がいる限り、何人たりともここを通すわけにはいかぬのだ。
자, 화토불. 야, 암리타가 100만이 넘었어. 대박이다. 야, 선약이 72개나 있네요. 예. 예, 72개씩이나 있어요. 자, 괴물 있는데 싸워야지. 제일 쉬운 놈 아니야, 이거. 1, 2. 1, 2. 아, 야야야. 뭐 하는 거야. 좋았어. 이거 못 여나? 아, 저쪽으로. 아, 졸로 한번 가보자. 아마 미니보스전 나올 것 같아요, 제 예상에는. 예, 화토뿔이 중앙에 있는 거 보니까 그런 것 같아. 그렇지, 원령기 나올 줄 알았어. 자, 이거 드시고 이것도 드시고. 자, 갑니다. 1, 2, 1, 2. 오케이. 그거 하려고 뺑그리 뺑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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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뺑글. 오케이. 야야야. 야, 잠깐만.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오케이. 자. 아, 아픈데. 어우, 야야야야. 1, 2. 아주 쉽게 잡았죠. 됐어. 뭐 이런 식으로 갈 것 같네. 확실해졌어.
다시 여기서 회복하면 되잖아. 아니다. 좀 더 다니자. 뭐 둔전부 많이 아니야, 회복 <laughs> 아니다. 회복을 하자. 혹시 몰라 어떻게 될지. 자, 요로. 아, 요쪽에 아이템 먹고. 오케이. 여기 뭐 없나? 아. 자, 나오세요. 어휴. 하나, 둘. 오케이. One. 좋았어. 후. 오케이. 자, 여기로 가봐야지 이제. 그 다음 보스는 누굴까? 네, 나에게는 이게 있어, 이게. 버프가 있어. 누에 예상해봅니다. 히노엔만에. 자, 1, 2. 와우, 데미지 오진다. 1, 2. 야, 데미지가 아주 씨. 야, 한 박자 느리니까 씨. 야. 아, 너 아니야. 중단으로 해야겠다. 아, 이게 오히려 둔전부 있으니까 헷갈리네. 오케이. 어? 야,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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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오케이. 야, 뭐? 야, 빨리, 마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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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비. 잠깐만. 아, 이게 느리니까 이게 타이밍이. 아, 진짜. 돌았냐? 어? 장난해? 어? 장난하냐고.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말이야. 야, 어신수 맛있다.
오케이, 뒤졌어. 일로와. 아, 뜨지마. 자, 둔전부 드시고. 어우, 야, 속도가, 씨. 뭔가 밸런스가 안 맞아, 씨. 아우, 야야야야야. 이거 또 죽는 거 아니야? 어우, 씨. 야, 일로와. 그냥 얌전히 좀 죽어라. 아, 씨. 아, 미치겠. 둔전부 들어가니까 더 헷갈리네. 얘 같은 경우에는. 아, 어이가 없어, 씨. 동작은 개느린데 발사체는 겁나 빨라. <laughs> 자, 됐고. 자, 이번에는 요쪽으로. 아, 먹었구나, 이미. 여기는? 없네. 여기. 꽝. 꽝. 원, 투. 됐어. 이건 뭐야? 아이템 기똥차게 많이 나오네. 그러면 히노엔마 다음에 보스가 우미부조였던 것 같은데 맞나? 근데 우미부조가 여기 나올 리 없고. 아니, 누에 나올 것 같아, 누에. 오케이. 무당검이네? 그래, 천천히 움직이세요. 아이고야. <laughs> 아이고야. 아이고야.
어이구, 이거 다리를 노리고 싶은데. 아니, 다리래. 배를 노리고 싶은데. 오, 배를 때리니까 큰 데미지를 입는구나. 어이구. 자, 이렇게. 아, 이제 또 다리 보호로, 다리로, 아, 저 배 보호로 하는구나. 이제야 좀 패턴을 알게 됐네. 아야야, 어쭈, 어쭈? 어? 어디서 또 금세 풀려나갖고, 이씨. 가만히 굳어있어. 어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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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러고 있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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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저 가드 블루니까. 오케이, 나 계속 볼게. 오케이, 오케이. 에? 이거 동작이 빠른데? 아, 진짜 저것도 느려가지고 아, 나 진짜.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굳어있어. 자, 디버프. 아니, 뭐하고 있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아, <laughs> 전부 짱이다. 아씨. 아, 이거 맞들리면 안 되는데. 예, 맞들리면 안 돼, 이런 거에. 고다마 있네, 저기. 됐다. 귀찮아. 예, 저기까지 언제 감? 자, 이제 여기로 넘어가서. 아, 올라가고 내려가는 길이 있구나. 어허. 자, 이제 남은 놈은 하나. 나오세요. 야, 잠깐만. 미쳤나? 야, 어? 오케이. Two. 하나? One, two. 빨리 와, 빨리 잡게. 자. 됐어. 그럼 다음 누굴까? 계속 예상이 빗나가네. 설려 예상해봅니다. 아, 설려 안 나올 거야. 누굴까? 아, 모르겠어. 가봐, 일단. 아, 누에 맞네. 누에가 드디어 여기서 나오네. 어허. 오케이. 오케이.
일어설 때 번개. 아우, 이거 완전히 그냥 샌드백이야, 이건. 아야야. 오야, 뒤로 피해. 오케이, 분전무 빠졌다. 디버프? 아, 잠깐만. 어우, 위험했어. 야, 잘 가라. <laughs> 야, 대박이다, 진짜. 아, 이래도 되는 거야? <laughs> 솔직히? 자, 네 마리 다 잡았고. 너무 쉽게 쉽게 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어. 근데 이렇게 할래. <laughs> 이게 편해. 힘들게 때려잡는 것보다 이런 게 편해, 차라리. 어디야? 아, 오케이. 어딨어? 화투볼. 아, 여기 있다. 오케이. 이제 내려가면 되는 건가? 여기로 가면 되는 거야? 아, 못 올라가는구나. 그럼 내려서? 여긴 뭐야? 아, 아이템 아주 엄청나게 주는구나. 자, 이것도 열고. 이제 끝날 때 됐다고 이제 막 뿌려주네. 예. 여기도. 오케이. 아, 낱말 세트. 아, 하나 빼먹었군. 뭐야? 아, 그냥 보물만 있는 곳이었구나. 오우, 야야야. 꽝. 아, 노노노노노노노. 찍으면 안 돼, 찍으면 안 돼. 오, 좋았어. 아우씨. 죽을 뻔했어요, 잘못하면. 예. 화상 데미지로 잡은 것 같은데? 맞나? 그럼 길 어디야, 이제? 보스 만나려면? 어디로 가라는 거? 아, 요 엘리베이터를 타라고? 아, 알았어. 뭐, 까이 거. 갑시다.
아, 저기 밑에 층 안 갔으면 큰일 날 뻔했네. 아이템 저리 많이 주는데. 좋았어. 자, 그럼 여기서 또 화투불 나오는구나. 오케이. 아, 여기가 보스방인가? 그러네. 여러분, 제가 드디어 인왕을 클리어하게 됐습니다. 축하해 주십시오. 이제 마지막 보스 한 명 남았습니다. 응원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전 가겠습니다. 그냥 둔전부로 조져버리면 돼.
Just in time. I have resurrected the most feared overlord in all Japan, Nobunaga Oda!
근데 캐릭터 되게 멋있게 잘 뽑았다.
The flames of war will envelop this country once again!
설마 2연속 보스가 나온다거나 하진 않겠지? 얘 잡은 다음에 켈리랑 바로 싸운다거나 그러진 않겠지?
偉人よ、わしは今、機嫌が悪い。
와우. 소호령 개쩌네. 잠깐만요. 일단 디버프 좀? 일단 디버프 좀 받으시죠. 이렇게? 요렇게? 디버프 피함? 아저씨 쩌는데? 디버프를 피하시네? 자, 어신수 먹고. 오, 야야야야야야야. 야, 어신, 야. 야, 잠깐만요, 잠깐만요. <laughs> 야, 노부나가도 뭐 이제. <laughs> 데미지 개쩔어. 아, 얘가 그 얼음 속성인가 보다. 오, 이벤트? 얼음 속성이라서 그런지 불댐이 진짜 잘 들어가네요. 칼을 놓쳤어. 헐.
Yes, kill him!
뭐야. 뭐임? 어?
What are you waiting for?
この信長を利用しようとは見くびられたものよ。誰かに使われるのは面白うない。戯れは終わりじゃ。
久しぶりに面白い余興であったぞ。
좀 멋있긴 하다.
この信長の野望、道半ばであったが、未練なぞない。
소리형 개멋있다.
猿も狸もわしの敷いた道を歩んでおる。
아,
この信長をただの 新玉としてよみがえらせようなど、風流のわからぬうつけ者よ。
이 노부나가를 그저 황혼에서 되살리겠다니 풍류를 모르는 덜 떨어진 놈이구나.
跳ねた首、流れた血も、茶の 湯も舞も渾然たる我がせい。
잘린 목과 흐르는 피, 뜨거운 차, 춤까지도 나의 훈연한 일생.
うぬらの神の ように復活するも悪うはないが、ひとたび生 を受け、滅せぬもののあるべきか。
내놈들의 신처럼 부활하는 것도 나쁘지 않으나 한번 태어나 죽지 않는 자는 누구인가. 상남자인데? 와우.
Fool of a samurai! You wasted my time!
아, 근데 뭔가 간지가 난다. 예. 불량하여 천한 공작에 깃들였습니다. 이야, 개쩌는데? 이제 켈리만 뒤쫓으면 되나보다. 자, 아이템만 잠깐 바꿀게요. 그냥 뭐 이것저것 다 끼워 맞췄는데 뭐 어차피. 어우, 여기 혈흔 좀 봐라. 어우, 피가 여기저기. 아, 여기, 아, 여기 화투불이 있었어? <laughs> 몰랐네. 좋아, 좋아, 좋아. 구나. 오케이, 따라 올라갑시다. 다 끝난 줄 알았더니. 여기구나. 오케이. 이제 진짜 마지막인 듯 합니다. 가보시죠.